예. 오늘 본문 사도행전 2장 14절부터인데 오늘 본문 사도행전 2장을 계속해서 보기 전에 잠시 넬슨 만델라라는 그 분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흑인 인권 운동가였고 70세가 넘은 그 나이에 노벨 평화상을 받았고 흑인 최초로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이 되었던 넬슨 만델라는 세계적으로 가장 존경받는 그 인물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는 45세의 나이인 그 1962년에 그 반역죄로 무기징역을 선고받아서 무려 27년간의 감옥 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가 출옥한다는 뉴스가 세상에 나왔을 때 사람들은 만델라가 45세가 되는 그 나이에 들어갔지만 지금 나올 때는 70세가 넘어서 나오기 때문에 병들었거나 아주 허약한 모습으로 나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나이가 70세가 넘은 그 노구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주 건강하고 씩씩한 모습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이 70세가 넘은 이후에 그는 대통령이 되었고 노벨 평화상을 받았습니다. 취재하러 온 그 한 기자가 너무나 궁금해서 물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5년만 감옥살이를 해도 건강을 잃어서 나오는데 어떻게 27년 동안 감옥살이를 하고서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나올 수 있습니까? 그러자 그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감옥에서 하나님께 늘 감사했습니다. 하늘을 보고 감사하고 땅을 보며 감사하고 물을 마실 때도 감사하고 음식을 먹으며 감사하고 강제 노동을 할 때도 감사하고 늘 감사했기 때문에 건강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그가 아주 건강할 수 있었던 비결은 27년이라는 어찌 보면 자기 인생이 끝난 것 같은 그 감옥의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자기 신세를 한탄하거나 반대되는 세력에 대한 분노와 그 적개심으로 가득 채웠다거나 하나님을 향한 원망 불평으로 지낸 것이 아니라 범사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그의 삶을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데살로니가 5장 18절에 말씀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범사에 감사하면서도 특별히 우리를 위하여서 큰 일을 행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큰 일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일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권능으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강림이 있었습니다. 크고 강한 바람의 소리와 혁혁한 그 불에 혀같이 갈라지는 그 성령의 강림이 다락방 제자 공동체에 임하셔서 각 나라 각 지역의 그 언어로 말하게 하시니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각국으로부터 예루살렘으로 모여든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자기 지역의 언어로 갈릴리 사람들이 그 말하는 것을 듣고 놀라서 흥분하며 그들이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15개의 각기 다른 지역의 방언을 시골 사람 갈릴리 사람들에 통하여 말하게 하시니 그것을 듣고 이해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다 우리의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라고 11절에 말합니다. 또 어떤 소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을 의심하며 저들이 달콤한 새 포도주에 취했다고 13절에 말씀합니다. 그때에 오늘 본문이 시작합니다. 그때에 베드로 사도는 다른 사도들과 함께 이렇게 서서 그 모든 된 일에 대하여 그들이 아는 구약 성경을 통하여 설명하고 오해를 풀어주고 그들이 보고 듣고 한 그 성령의 오심과 하나님의 큰 일에 대하여 들은 그것에 대하여 가르쳐주는 내용이 14절 15절에 나옵니다. 베드로 사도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니라. 첫 번째로 베드로가 설명하는 그 내용은 유대인이라면 다 아는 관습과 상식을 가지고 그들에게 증거를 제시합니다. 성령 강림이 있었던 때가 제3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시간으로 아침 9시입니다. 아침부터 술을 마시는 사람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 이른 아침 시간에 술에 취한 사람을 찾아보기 어렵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대는, 더 중요한 그 시간대는 유대인들이라면 다 아는 그들이 경건한 사람이라면 다 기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기도가 끝나면 아침 식사를 하기 때문에 새술에 취했다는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설명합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을 보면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였는데 오늘 본문 제3시, 우리의 시간으로 아침 9시, 또 제6시 정오 낮 시간에, 그리고 제9시인 오후 3시였습니다. 사도행전 10장을 보면 10장 9절을 보면 베드로가 기도하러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간이 제6시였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고, 베드로 사도와 요한 사도가 성전에 올라가 못 걷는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시는 그 시간도 제9시 기도하는 시간이었다고 사도행전 3장 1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제3시는 유대인의 기도하는 경건한 시간이기 때문에 그들이 생각하는 같이 세술에 취한 것이 아님을 분명히 증거한 후에 두 번째로 그들이 능통한 구약 성경을 인용하여 설명합니다. 그것은 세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지자 요엘에게 통하여 말씀하신 그 약속이 성취된 것임을 16절과 17절에 말씀합니다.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성령 충만함으로 각 지역의 그 나라와 15개의 언어로 방언을 말하게 하신 것에 대한 그 성경적인 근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오순절날에 제자들에게 임한 그 성령 강림은 하나님께서 요엘 선지자를 통해 약속하신 그 예언의 성취라는 것을 증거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초자연적인 기이한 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갈릴리 사람들에게 이루어진 하나님의 구원 역사입니다. 마지막 때에 말세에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으신다는 그 약속의 성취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그 시작된 종말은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까지를 우리가 말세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초림과 예수님의 그 재림하시는 그 중간 사이를 살아가는 이 시대가 마지막 시대고 말세입니다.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육체에 부어주신다는 약속의 그 성취가 성령 강림 사건입니다. 성령이 오시면 너희 자녀들은 예언을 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는 꿈을 꾸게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예언을 말했습니다. 에스골 골짜기의 마른 뼈의 환상과 같이 에스겔은 그 환상을 통해서 그 영적으로 뼈같이 죽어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셨고, 하나님이 어떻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명을 구원하게 될 것인지를 그 환상을 통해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니엘에게 또 환상을 보여주셔서 느부갓네살 왕의 그 꿈을 해석할 수 있는 지혜를 환상을 통해 보여주십니다. 베드로가 욥바에서 기도할 때 고넬료에게 일어날 그 하나님의 구원을 그 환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요한이 밧모섬에서 주님의 환상을 통해 보고 듣고 그 경험한 것들을 기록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에게 꿈을 주시고 그 꿈을 통하여 장차에 이루어질 그 일을 보여주신 것 같이 예언과 환상과 꿈은 늘 하나님의 그 계시를 전달하는 수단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오시면 유대인들은 물론이고 이방인들에게조차도 성령의 임재와 충만으로 모든 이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받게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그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시는 그 성령 하나님이 오순절 다락방에 그 제자들에게 임하였고 또 우리가 그 성령을 받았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은 성도들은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하나님의 성전된 자들이며 성령님과 함께 이 마지막 때를 함께 살아갑니다. 세 번째로 그뿐만 아니라 성령의 임재와 충만으로 예언하게 될 것이라는 그 대상이 자녀들뿐만 아니라 남종들과 여종들까지도 예언하게 된다고 18절에 말씀합니다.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오순절날에 임하신 성령 강림은 종이나 자유자나 남녀노소나 상관없이 사회적인 그 계층이나 신분에 상관없이 피부색이나 인종에 관계없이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는 차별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입니다. 로마서 3장 22절에 말씀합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헬라파나 무헬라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차별이 없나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예수님의 그 초림과 재림 사이와 성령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서 어느 누구도 차별이 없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인식하고 어느 누군지 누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 되게 하신 그 형제 자매로 그 섬기고 사랑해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3장 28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네 번째로 우리가 볼 것은 마지막 때에 일어날 그 기사와 징조가 있다고 19절과 20절에 말씀합니다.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마지막 때에 세상에 주시는 징조는 피와 불과 연기라고 말씀합니다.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그 흘리신 그 새 언약의 피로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옛 언약인 율법을 받을 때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서 강림하심이라 라고 출애굽기 19장 18절에 말씀합니다. 모세가 율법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과 언약을 체결한 그날이 오순절이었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불과 연기로 강림하신 것 같이 오순절날에 성령께서 그와 같이 강림하셨습니다. 20절을 보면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이 마지막 때는 영적 회복의 때임과 동시에 심판의 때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마태복음에 주셨습니다. 그날 한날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잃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라고 마태복음 24장 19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심판의 날이 도래하기 전에 바로 이렇게 하늘과 땅에서 심판의 징조가 보이게 된다고 합니다. 이것은 정확히 그거에 징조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 징조를 보인다는 것입니다. 그때에 믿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광과 함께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지만 끝까지 예수님을 거부하는 자는 영원히 꺼지지 않은 그 불에 던져지는 심판이 있게 됩니다. 지금도 온 세상은 재난과 질병으로 세상이 어둡고 혼란스럽습니다. 앞으로는 이보다 더 크고 많은 징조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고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믿음에서 떨어져 나가려고 믿음에서 떨어지는 자가 아니라 더욱 믿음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누가복음 18장 8절을 보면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그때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21절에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누구든지 예외 없이 모든 구원을, 모두가 구원을 얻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사도들이 전한 복음은 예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심을 증거하고 그 이름을 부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시느니라 라고 사도행전 2장 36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을 부활시키시고 지극히 높여서 하늘과 땅에 아래 땅과 모든 권세를 주시고 예수님의 그 있는 땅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발 아래 무릎을 꿇게 하시고 그 모든 입으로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게 하셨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은 너무 선하셔서 용서하기를 즐겨하시고 주를 향해 부르짖는 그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그 계획과 목적은 죄인이 심판을 받아 죽는 곁에 있지 않습니다. 죄인이 돌이켜 사는 것에 있다고 에스겔 33장 11절에 말씀합니다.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의 길에서 돌이켜 떠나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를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고 요한일서 1장 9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주님 앞에 나아가 자기 죄를 고백하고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는 구원을 선물로 주십니다. 로마서 10장 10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성경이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습니다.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큰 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시는 하나님의 모든 구원 섭리 역사가 하나님의 큰 일을 가리킵니다. 성령 하나님 오셔서 갈릴리 사람들에게 15개 언어로 방언하게 따르게 말하게 하시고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듣고 그 이해하게 하신 그 내용은 하나님의 큰 일이었다고 11절에 말씀합니다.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이 듣고 이해한 것은 하나님의 큰 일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행하신 큰 일은 하나님의 그 크신 능력의 팔을 펼치셔서 내리신 그 십재앙과 홍해를 가르심으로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그 일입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광야에서 능력과 기사와 이적과 큰 영광으로 행하시며 많은 민족과 족속 가운데서 행하신 그 큰 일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너희가 여호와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의 눈으로 보았느니라 라고 신명기 11장 7절에 말씀합니다. 시편 71편에도 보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찬송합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 행하신 그 위엄과 위엄 있는 그 능력과 역사를, 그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니까. 오순절에 예루살렘에 모인 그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전 세계 모든 언어로 번역되어 말하게 될, 그 번역되어 전파하게 될 그 하나님의 큰 일을 들은 것과 같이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온 세상 사람들도 모든 언어로 전파되는 그 하나님이 하시는 큰 일, 하나님의 구원이 주가 되시고 그리스도가 되시는 그 예수님을 믿고 받아들이는 데 있음을 우리는 듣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로 그리스도로 믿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영접해야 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주시는 그 믿음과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그 모든 자들에게 차별 없이 주어지는 은혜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그 구원의 기쁨을 누리며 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나를 사랑하셔서 세상에서 큰 일을 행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나의 사는 날 평생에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